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도안 이제 복용동에 아이파크시티 1단지, 2단지 총 2560세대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전점검 일정이 나왔는데 9월 3일부터 9월 5일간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에 진행이 됩니다. 입주기간은 11월 1일부터 1월 5일까지 75일간 진행이 됩니다. 이 사전점검 같은 경우는 공동구매식으로 업체에 맡기는 분들도 계시지만 셀프로 사전점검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효율적으로 사전점검하는 방법을 미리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전점검하실 때 준비해야 될 준비물 및 사전점검을 잘하는 요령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반적인 사전점검 준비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 이제 마스크랑 목장갑은 필히 가져가셔야 되고 생수랑 돗자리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꼼꼼히 살펴보기 위해서는 시간이 이제 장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생수와 돗자리는 필히 준비를 하시고, 가구나 이제 가전, 소파나 식탁, 커튼 사이즈 등을 실측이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줄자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콘센트의 이제 고장 여부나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휴대폰 충전기를 가져가셔야 되고, 천장 등 이제 높은 부분에 있는 오염이나 찍힘 등을 확인하기 위해서 간이 의자나 소형 사다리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공용 욕실이나 안방 욕실, 베란다 배수구로 물이 잘 흐르는지 구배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바가지를 준비를 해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업체에서 사전점검 스티커를 주겠지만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포스트잇을 준비하시고 볼펜이랑 네임펜을 준비를 하시고, 스티커 접착력이 약할 수도 있으니까 접착용 테이프도 준비를 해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바닥이나 타일 등 수평을 체크하기 위해서 수평계를 준비하시면 좋고, 그리고 강화마루나 대리석이나 타일 등의 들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고무망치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근데 고무망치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너무 세게 두드리면 안 되고 적당한 강도로 사용하셔야지 잘못하게 되면 타일 등이 깨질 수 있다는 것을 꼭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사전점검 준비물을 준비하신 후에는 사전점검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지 사전점검을 하는 요령에 대해서 숙지를 하신 다음에 사전점검을 시행을 하셔야 됩니다. 사전점검을 효율적으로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사전점검 하실 때는 어떤 순서대로 할 것인지 그 동선을 먼저 정하셔야 되고, 가족끼리 갔을 때 서로 사전점검에 대한 역할 분담도 사전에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방식과 형태로 사전점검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먼저 숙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자 점검표를 작성하고 제출하고 나서는 추후에 이제 하자 체크를 점검하기 위해서는 하자 점검표를 사진을 찍어 놓으시든지 스티커를 활용한 후에 이 스티커 사진을 앨범식으로 저장을 해 놓으시고 추후에 하자 보수가 제대로 됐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별로 시간적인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하자 점검을 한 후에 하자 점검표를 당일에 제출할 것인지 4일 동안에 두세 번을 방문해서 꼼꼼하게 체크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 날에 하자 점검표를 제출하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이런 요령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전점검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순서대로 어떤 동선대로 사전점검을 진행할 것인지를 동선을 미리 확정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인이 해당되는 타입의 평면도를 일단 크게 확대해서 출력해 놓은 상태에서 어떤 순서대로 사전점검을 진행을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평면도는 아이파크시티의 104A 타입의 평면도인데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이렇게 평면도를 크게 이제 출력한 상태에서 본인의 계획한 대로 사전점검 순서를 정하시는 겁니다. 1번이 현관, 현관 옆에 있는 공용욕실, 안쪽으로 들어가서 3번이 주방, 주방 옆에 발코니를 네 번째, 다섯 번째 거실, 이런 식으로 침실 외의 공간이랑 침실 공간을 구분해서 진행하시는 게 효율적이십니다. 이렇게 다섯 번째 거실까지 마친 후에 여섯 번째 침실 1, 일곱 번째 침실 2, 여덟 번째 침실 3, 안방 쪽으로 들어가셔서 9번에 이제 안방에 발코니 쪽, 10번이 안방, 11번이 안방에 달려있는 드레스룸, 12번이 안방 욕실, 이런 식으로 사전점검에 대한 동선을 미리 정해 놓으시는 게 효율적이십니다. 그리고 사전점검 하실 때 가족들이 이제 함께 가시는데 이 역할 분담을 잘 하셔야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전점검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분업 계획을 잘 짜시고 가족끼리 역할을 나눠서 점검을 하시는데 각자 한 공간씩 맡은 다음에 크로스로 체크를 하셔야지 꼼꼼하게 사전점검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체크하는 예를 들어보면 각자 한 공간씩 맡은 다음에 서로 상호 이제 크로스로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미리 정해놓은 순서 중에 1에서 5번까지 침실 외의 부분을 한 분이 맡으시고 6번에서 12번까지 침실 부분을 한 분이 맡아서 사전점검을 진행한 후에 서로 장소를 바꿔서 사전점검을 진행을 하고 그 이후에 그 사전점검에 대한 하자 부분을 서로 크로스 체크를 해야 효율적으로 사전점검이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역할 분담해서 동선을 짜신 다음에 사전점검을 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현관 같은 경우 현관 바닥재 및 석재 등 마감재가 이제 긁힌 곳이 있는지 아니면 파손 여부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현관문 같은 경우는 4번이나 5번 열었다 닫았다 해보시고 흔들리는지 아니면 여닫는데 강도가 너무 센지 약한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시고, 현관 입구에 주로 있는 신발장 같은 경우도 여러 번 열고 닫아본 다음에 흔들리지 않는지 확인하시고 파손 여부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바닥 및 대리석 같은 경우는 강화마루에 이제 들뜬 곳이 있는지 확인을 잘 하셔야 되는데, 걸어다니다 보면 바닥까지 강화마루가 떠서 미세한 소리가 들리거나 마루판이 눌려지는 느낌이 날 수도 있고, 고무망치를 가져가신 경우는 살살 두드려 봐서 들뜬 위치를 잘 체크를 하시면 되고, 강화마루나 대리석에 찍힘이나 긁힘 자국, 모서리가 이제 파손 여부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고, 난방은 확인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확인할 수 있으면 바닥 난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문과 창문틀 같은 경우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모든 문과 창은 여러 번 열어보고 닫아본 후에 흔들리는지 틀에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시고, 문이나 창틀, 방충망 같은 경우 긁힌 자국이 있는지 아니면 흠이 있는지 구멍 같은 게 생겼는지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고, 유리창 주위에 이제 실리콘 등의 마감이 균질한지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요즘에 이제 시스템 창이기 때문에 잠금 장치나 도어의 이제 핸들 정상 작동 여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벽 마감 상태도 중요한데 벽 쪽에 페인트가 이제 벗겨졌는지 아니면 갈라졌는지도 확인을 하시고, 벽에 달린 각종 콘센트, 스위치 등 기구들이 제대로 달렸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하자가 이제 벽지나 도배 상태인데, 벽지가 이제 들뜨거나 우글거리거나 색깔이 변한 곳이 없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벽지가 군데군데 찢어지거나 불규칙하게 겹쳐져 있는지 도배 상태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붙박이장이나 화장대는 이제 수납가구 같은 경우는 4번이나 5번 정도 계속해서 열고 닫아보시고 흔들리지 않는지, 부속품이 제대로 잘 장착이 되어 있는지 잘 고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수납가구 및 선반 상태의 불량 여부 및 파손 여부도 확인을 하시고, 화장대 및 하부 서랍장 선반 같은 경우 파손 여부나 긁힘 같은 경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안방을 포함해서 침실 같은 경우도 방 문이나 출입문 같은 경우 4번이나 5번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해보시고 흔들리는지, 문에 이제 개폐 잠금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각종 콘센트 및 스위치, 천장에 설치된 등기구 등의 설치 상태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욕실 상태 체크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첫 번째는 타일의 이제 파손 여부를 확인하시고, 줄눈의 오염 상태나 변색 및 파손 정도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져가신 바가지를 활용해서 물을 받아서 욕실의 이제 배수 상태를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배수가 잘 되는지 확인하시고, 배수구 구멍 같은 경우 이물질이 있는지도 확인을 하신 상태에서 양변기 설치 상태 같은 경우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도어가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는지 확인하시고, 욕조 상태 및 특히 주위 실리콘 등의 코킹 마감을 꼭 확인하신 다음에 문턱의 이제 높이도 확인하시고, 천장 부분 환기장치의 정상적인 작동 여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주방 같은 경우 이제 점검 부분은 싱크대 이제 외부나 내부의 이제 파손 여부를 확인하시고, 주방에 이제 수납기구가 많은데 수납기구의 문의 작동 확인, 선반 설치 상태를 확인하시고, 주방에 있는 상판의 긁힘이나 파손 여부, 오염이나 변색 여부를 확인하셔야 되고, 가스레인지는 이제 인덕션, 렌지 후드의 작동 여부를 확인을 하시고, 배수구의 연결 상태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발코니나 이제 다용도실 같은 경우 기둥 모서리가 찍혀 있는지 아니면 파손 여부를 확인하시고, 발코니 이제 난간대 같은 경우가 흔들리는지 한번 흔들어서 확인을 해보시고, 녹슨 부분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코니 같은 경우도 원활한 이제 배수구의 확보 여부나 배수 여부를 확인하시고, 페인트의 마감 상태, 벽면의 이제 균열 여부도 확인하시고, 바닥 및 천장 모서리 누수로 인해서 변색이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하시고, 수도꼭지의 설치 상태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 이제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기나 이제 전자기기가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현관 이제 디지털 도어락이 제대로 작동되는지 체크를 하시고, 월 패드나 도어폰이나 주방 TV 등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전자기기의 정상 작동 유무를 확인하시고, 각종 스위치가 제대로 작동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런 전자기기 같은 경우는 손상이나 도난 우려 때문에 사전점검 시에 제대로 이제 체크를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체크하실 수 있는 부분은 체크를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효율적으로 사전 점검을 하는 그 작업 과정도 중요하지만, 하자 점검을 하시고 하자 점검표에 체크를 하신 후에 업체에 이제 제출하시기 전에 이 하자 점검표를 사진으로 찍어서 꼭 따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추후에 하자 보수에 대한 여부를 본인이 잘 체크하실 수가 있고, 특히 본인이 이제 직접 거주를 안 하시고 전세를 놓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하자가 있었고 어떤 체크를 했는지를 사진으로 꼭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이제 효율적인 방법을 살펴보면, 스티커를 활용한 후에 이 스티커를 일일이 찍어서 사진 앨범으로 저장을 해 놓으시는 겁니다. 이 스티커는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사전점검 스티커인데, 이 스티커를 잘 활용하시고 사진으로 찍어 놓으시면 사전 점검하실 때도 도움이 되시고, 추후에 하자 보수에 대한 점검하실 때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부분을 이제 사전점검 하시다가 이 턱 쪽에 보면 이렇게 이제 찢김 현상을 발견한 경우에는 이 스티커의 현관 부분, 그리고 현관 부분 중에 바닥 부분, 바닥 부분에 파손이 있다고 체크를 하시고, 이 부분이 세 번째 체크 사항이었으면 번호란에 3번을 기재하시고, 그리고 이 공간에 추가적으로 기재할 내용들이 있으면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현관턱 찢김같이 추가적인 기재사항을 기재하신 후에 이 부분을 사진으로 찍어 놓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이제 사전에 동선으로 정해놓은 순서대로 체크를 하시다가 공용욕실을 들어가서 체크를 하는데 이렇게 줄눈이 오염이 돼 있다, 이런 부분을 발견했을 때는 스티커에 공용욕실, 바닥, 불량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고, 이 체크 순서가 15번째면 번호 15를 기록하시고, 추가적으로 기재하시고 싶으면 줄눈 오염 이런 상태로 기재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사진으로 찍어 놓으셔서 이 스티커를 부착을 하시고 사진으로 찍어 놓으시면 번호 순서대로 사진 앨범이 보관이 되고, 하자 점검표를 업체에 이제 제출한 이후에 하자 보수에 대한 여부를 꼼꼼하게 추후에 체크를 하시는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팁입니다. 업체에서도 사전점검 스티커를 일부는 지급을 할 겁니다. 이 스티커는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사전점검 스티커인데, 필요하신 분들은 사전점검 가시기 전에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시면 무료로 30매씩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제 사무실은 유성구 장대동 학사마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스티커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파트 방문하기 전에 사무실을 잠깐 들리시면 세대당 30매씩을 무료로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자 점검표를 어느 시기에 이제 제출하느냐, 이것도 본인의 여건에 맞게 시기를 정하시면 됩니다. 하루밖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은 하루 꼼꼼히 체크하신 후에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시간 여유가 되시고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겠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2, 3일 동안 체크를 하신 이후에 마지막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사전점검을 철저하게 꼼꼼히 하셔야만 입주하신 후에 하자로 고생을 안 하십니다. 사전점검을 잘 진행하시고 향후에 진행되는 입주 준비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